안녕하세요. 김형용 목사입니다. 이 세상의 여러 가지 법칙 가운데 절대로 변하지 않는 진리와 같은 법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두움은 빛으로 밝혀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요. 저녁이 되면 이 땅의 수많은 교회들은 빛을 밝힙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다메섹으로 향하는 바울에게 찾아가셔서 내가 너를 보내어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빛으로 이끌어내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이 땅을 창조하실 때 Living Church, 살아있는 교회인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길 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살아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무늬만 교회가 아닌 맡겨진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는 교회, 삶의 방향성을 온전히 설정하여 나아가는 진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정체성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에 하나님의 뜻과 전혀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완전히 변화되어 참된 교회가 되었습니다. 참된 교회가 된 바울을 통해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길 원하십니다. 온전한 교회가 되어 빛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길 원하십니다. 그 일을 위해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친구들이 있나요? 매주 드리는 예배를 통해, 개인적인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 그리고 다가오는 수련회를 통해 예수님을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나 삶의 방향성을 올바로 설정하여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만나 어두운 세상을 환히 비추는 꺼지지 않는 불빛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